앞으로 이혼을 결심한 전업주부님들께서는요, 혼인생활 중 경제활동을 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혼인생활 중 가사노동과 육아활동을 풀타임으로 담당했다. 그래서 나는 육아 전문가가 되었다 라는 표현이 더 정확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치 있는 이혼을 돕는 류현정 변호사입니다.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 전업주부님이신데 이혼을 고민 중이거나 준비 중인 분들 계실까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깊은 고민 끝에 결심한 이혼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근거 있는 이유를 오늘 알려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 주제는 전업주부님의 이혼 성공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 그리고 이에 대한 해답으로 구성해 보았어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혼 결심 하기까지 물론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 한번 결심을 하면 또 바로 다음 고민이 이어지는데요. 금전적인 부분, 바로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그런데 전업주부님들은 유독 이러한 고민이 정말 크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주로 남편이 벌어다 준 소득으로 생활을 해왔어요. 그렇다고 이제 와서 직장을 다닐 엄두도 나지 않는데 이혼 후에 자녀도 양육해야 한단 말이죠. 이렇게 당장의 생활비가 고민이 되는데 이혼을 해야 할 이유가 정말 이렇게 많다 하지만 정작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참고 이혼을 망설이는 경우 꽤 많은데요. 이러한 단계를 넘어 결국 이혼 결심은 해도 어떻게 해야 할지 참 앞길이 막막하다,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지극히 현실적인 고민이 맞고요. 필히 고민하셔야 하는 문제인 것도 맞는데요. 하지만 말이죠. 이런 고민을 하는 많은 분들 중 사실 굳이 따져보면 남편과 결혼 생활을 유지한다고 해서 딱히 상황이 더 나은 것도 아닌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남편이 생활비를 주지 않거나 주더라도 턱없이 부족하게 주거나 재산은 전부 남편 명의로 돼 있고 내 재산은 없는 경우 말입니다. 사실 이런 경우라면 차라리 이혼하고 정정당당하게 재산 분할 받아 내 명의 재산 충분히 취득하고 매달 양육비를 받는 것이 나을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유독 이 금전적인 이유로 전업주부님들이 이혼을 망설이는 이유는 아마도 말이죠. 그동안의 생활이 꽤나 남편에게 의존적이었기 때문에 아니 경제활동도 하지 않는 내가 과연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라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익숙해진 환경, 이혼이라는 이슈로 급격히 변화시키는 데 따르는 어쩌면 당연한 심리적 저항감 말이죠. 그런데 말이에요. 많은 전업주부님들이 이혼 상담 중 또 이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변호사님, 제가 정말 재산 분할을 그만큼 받을 수 있다고요? 제가 정말 재산 절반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라고요. 사실 열심히 직장 다니는 여성분들만큼이나 저희 주부님들 상당한 경제활동을 하고 있으시거든요. 가사와 육아 어디 보통 일인가요? 누군가를 고용해서 이 일을 시켜야 한다면 정말 요즘 물가에 웬만한 회사원 월소득을 예, 상회하는 적지 않은 금액 지불해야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전업주부라는 용어부터 좀 변경이 필요한 것 같아요. 급여를 받지 못하는 풀타임 가사 근로자에 다름없기 때문인데요.
근데 다행히 재판부가 말입니다. 그러한 사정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가사와 육아를 전담한 저희 여성분들의 기여도를 예, 충분히 고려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혼인기간이 십 년 이상, 그리고 앞으로 미성년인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네, 아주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저희 전업주부님들의 재산분할 기여도는 보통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로 인정될 수 있고요. 혼인기간이 이보다 짧다고 하더라도 오 년 전후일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대 많이 인정되는 편입니다. 난 정말 열심히 우리 가족들 내조하고 희생하며 지낸 세월이 짧지 않은데 정작 내 명의 재산은 하나도 없다면 이러한 불공평한 재산 상황을 정정당당하게 재분배하는 것이 곧 재산분할인데요. 전업주부님들이 그간 가사와 육아를 도맡아 온 점 절대적이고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단지 소득활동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지나치게 위축되실 필요 당연히 없겠죠. 또 많은 분들이 이혼 후 과연 내가 자녀를 경제적으로 잘 뒷받침해 줄 수 있을까 이렇게 많이 고민된다라고 말씀을 주시는데요. 어, 사실 결혼을 하면 적어도 내가 생활하는 수준에 맞게 배우자를 부양할 법적 의무가 발생하는 것 아세요? 하지만 혼인관계가 유지 중이라면 이러한 부양 의무를 들어서 말이에요. 생활비를 상대방에게 법적으로든 강제적으로든 받는 것 사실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혼을 하면 상황은 정말 달라지는데요. 이혼 후에는 필히 아이를 양육하는 쪽에 양육비를 지급할 법적 의무가 발생합니다. 얼마를 지급해야 하는지 당연히 법원의 기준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비를 턱없이 부족하게 주거나 주지 않거나 예, 줄 때마다 생색내는 배우자 때문에 힘드셨다면 오히려 이혼 후 양육비를 매달 정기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되어 상황이 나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의뢰인분들도 계시고요. 또 많은 전업주부님들의 다른 공통된 걱정, 과연 내가 아이의 친권 양육권 확보가 가능할까요? 라는 부분인데요. 정답은 물론입니다. 돈을 많이 번다 라는 것은 그만큼 소득활동을 열심히 한다는 거잖아요. 어, 물론 참 좋죠. 하지만 그럼 자녀는 누가 돌볼까요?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돈 열심히 벌고, 그런데 그러면서도 자녀를 돌보고 보살피는 것은 정말 병행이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경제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 이 양육활동에 쏟는 시간과는 반비례할 수밖에 없는데요. 법원은 양육을 잘할 수 있는 자격과 경제활동 유무를 절대 대등한 조건으로 보지 않습니다. 양육비는 경제활동을 하는 비양육자로부터 받으면 되잖아요. 소득활동을 하지 않아도 자녀를 잘 돌보는 일, 어쩌면 소득활동을 하지 않기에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혼 사건이 그동안 자녀 양육에 전념해온 저희 전업주부님들 이혼 결심 후 자녀들의 친권 양육권을 지키면서도 상대방으로부터 양육비를 받아 양육을 계속하는 형태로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죠. 앞으로 이혼을 결심한 전업주부님들께서는요, 혼인생활 중 경제활동을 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혼인생활 중 가사노동과 육아활동을 풀타임으로 담당했다. 그래서 나는 육아 전문가가 되었다 라는 표현이 더 정확하겠습니다. 이혼을 결심한 전업주부님들께서 제대로 재산분할 받고 또 친권 양육권도 확보할 수 있는 바로 그 이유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필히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가치 있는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